아, 네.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강아지 줄인형으로요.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 있잖아요. 시골쥐, 서울쥐 이야기를 시골개, 서울개로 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있는 이 강아지는
나는 서울개.
나는 시골개. 서울개를 기다리고 있는 시골개.
아, 심심하다. 아, 오랜만에 시골개 가서는 시골에 놀러 갔다 와야겠어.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야, 시골개요!
야, 서울개 어서 와.
와, 나 여기까지 서울부터 달려왔더니 너무 힘들고 배고파.
그래? 그럼 이리 와봐. 내가 너를 위해서 아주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지. 짜잔.
응? 이게 뭐야?
내가 농사 지은 거. 토마토, 감자, 호박, 고구마, 오이, 옥수수도 있어.
난 이런 야채는 안 먹어.
야, 맛있어. 먹어봐.
그럼 성의를 생각해서. 에이, 떼떼떼떼떼떼떼, 맛없어. 못 먹겠어. 그리고 여기 개미도 있잖아.
그건 너를 위해서 잡아놓은 거야. 가끔 하나씩 먹으면 정말 고소하거든.
아, 나 여기 몸에 개미도 기어다니는 것 같고 더 이상 여기 못 있겠어.
난 너랑 놀고 싶은데 그럼 어떡하지?
아, 서울에 가자. 서울에 가면 정말 맛있는 음식이 많이 있거든.
진짜?
자, 나 따라와.
그래, 좋아, 좋아. 서울 가자, 서울.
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야, 이거 진짜 맛있는 거. 냄새가 정말 좋은데?
응, 먹어봐. 그건 소세지라는 거야.
맛있다, 맛있어.
아, 감자튀김도 먹어.
맛있어, 맛있어.
저기 있는 노란 건 치즈야.
오, 맛있다.
사탕도 먹고.
오, 맛있어. 그런데 서울개야.
왜?
배가 아파.
배가?
속도 울렁거리고.
왜?
몰라. 안 먹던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
그럼 어떡해? 난 너랑 놀고 싶은데.
나도 너랑 놀고 싶은데 배가 너무 아파서 여긴 못 있겠어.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럼 우린 이제 어떻게 만나?
야, 서울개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
너는 네가 좋아하는 음식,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
응.
우리 각자가 좋아하는 음식을 가지고 바닷가에서 만나서 노는 건 어때?
와, 그것도 재밌겠다.
그럼 오늘은 이만 갈게. 다음에 또 놀자.
아, 그래. 시골개 안녕.
서울개 안녕.
와, 집이 좋다.
나도 우리 집이 좋아.
네, 이렇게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시골지 서울지 이야기를 가지고 뭐 음식을 가지고 아이들하고 편식에 대한 거나 아니면 서로 좋아하는 거 그거 대해서 이야기 나누면서 같이 아이들하고 재밌는 줄인형 놀이 한번 해보시는 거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겠습니다. 월월 안녕.
월월! 안녕!